네. 분류 과장님한테도 말씀 들었어요. 심사관님, 저 진짜 우리 수아 없으면 못 살아요. 그러니까 제발. 고등학교 때 가출을 했어요. 그 지옥 같은 집에서 뛰쳐나오긴 뛰쳐나왔는데 막상 갈 데도 없고 춥고 배고프고 돈은 떨어지고 그러다가 우연히 경민 오빠 만난 거예요. 오빠 덕분에 먹고 사는 문제 해결되고 그 일도 오빠가 소개시켜줘서 하게 됐어요. 진짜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저 진짜 보이스피싱인지 몰랐어요. 그냥 받을 돈 받고 그 돈 그냥 전달해주면 되는 그런 일인 줄 알았다고요.